진짜 보스는 얼마나 어려우려고 나를 이렇게 공성을 빠뜨리는지. 아, 새끼야. 여기서 똑똑똑. 아래쪽 길도 한번 가봐야 되나 이거를? 저 오른쪽에 그게 있거든요. 근데 아래쪽 길에 뭐 있을라나? 스킬 포인트를, 와, 깜짝이야. 모아야 되니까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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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이 있을 거야. 없네. 어, 야, 맞출 수 있네. 여기까지 날라오네. 피해주고. 아래쪽 길 없나? 어, 여기는 막혀있고. 그래서 뭔가 먹고. 어, 막혔네. 열심히 싸봐라 새끼들. 아, 새끼. 으, 위험해라. 자, 비밀길이 있을 거 같이 생겼는데 딱히 없네요. 아, 맞다. 나 이거 부족하지. 이거 파밍하고 가야 될 것 같아. 어, 야, 깜짝이야. 아! 와우! 판타스틱! 대박스! 진짜 위험하네. 어, 배웠다. 배, 배고 배고 배웠다. 자, 이쪽으로 내려갑니다. 배주고 피해주고 배주고, 여기서 피, 피통도 또 채워주고. 비밀길 있지? 있다고 해줘. 그렇지. 안 보이네. 없어? 조졌네 이거. 야, 꼈어 꼈어 꼈어. 와우. 꼈는데 어떡하지? 야, 꼈어. 이거 어떻게 나... 일단 찌찌었어. 이거 어떻게 나가는 거지? 하, 곤란합니다. 껴가지고 나갈 수도 없고. 목 부분이라 좀 뜯으면서 생각할게요. 함정인가? 아씨! 아, 안 가져. 음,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저 꼈어요.
아, 다시 여기면 개선했네. 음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걸 진짜 함정인가? 어? 심장 뛰는 소리 들려요? 나 몰랐는데 이런 소리도 나구나. 브금 끄니까 알겠다. 야, 브금 켜야겠다. 그러면 잠깐 브금 좀 켤게요. 내가 왜 이걸 안 켰을까? 오케이, 완성! 하나 완성하고, 이, 이 새끼. 하나, 둘, 셋, 넷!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 짱구야. 하나, 둘, 셋! 짱구야, 놀자. 됐어. 와, 저거 맞나 생각했다, 순간. 여기, 여기를 열었습니다, 일단. 피 안 주냐? 그럼 그렇지. 오케이. 비밀길 같은 거는 없구나. 음, 그런 것 같아. 자, 왼쪽으로 왔습니다. 순간 맵이 헷갈려가지고 뭐지? 했네. 여기, 어, 여기 와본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러지 않아요? 와본 적 있는 것 같잖아. 뭐야? 흠, 깝치지 말지어다. 하, 다시 풀방을 채워도 이, 아, 여기 있네. 그래, 이렇게 있어요. 있으니까 표시된 거야. 찌찌어스. 와, 네 개 모았습니다. 이로써. 그러면 음, 음, 기억, 내 기억. 똑같은 집이네.
그리고 아누비스 똑같은 분. 다른 게임이었습니다. 초반에 이타치였는데 그 이후로는 똑같네. 별 다를 게 없는 그런 장면이었고요. 자, 아, 야, 잠깐만. 여기서 보스가 나온다고? 어, 뭐야? 이 새끼 미친 거 아니야? 아, 이 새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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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지나? 야! 와, 경, 경이롭다, 이거는 좀. 잠깐 상대하기 전에 일어날 때마다 강제 상대 아닐 거 아니야. 먹어 좀. 양도 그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놀러 가다가 생각없이 보스 만난 격이네 이거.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샷건 필요 없을 것 같아. 레이저다. 레이저로 가자. 오케이, 잡았어! 완전 퍼펙트하게 그냥 깔끔하게 잡아버렸습니다. 이렇게 스킬 하나 또 다시. 뭐지 이 새끼 근데? 뭐 주, 이거밖에 안 줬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잡은 거야? 다시 할까? 이거 방금 Q 누른 거 개손해인데. 풀피에서도 Q가 눌러질라나? 근데? 야, 눌러지네? 미안하다.
비늘길 없냐? 아, 물약 겁나 낭비했는데 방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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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이 또 기억이 또 기억이! 멀쩡합니다. 이쪽 길은 막혀있나요? 이쪽 길만 뚫려있나요? 돌아가면 안 되나요? 못 가도록 돼 있네. 올라가자. 승리를 위하여. 자, 이제 슬슬 보스 만나러 갈 찌찌인데, 아, 자연스럽죠. 어, 저기 확인, 저기 갈 겁니다. 어? 보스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, 잠깐만요. 내가 보스 잡았냐? 저게 보스였어? 아니, 이렇게 보스를 잡는다고? 붐문파 말롱. 자, 이렇게 타워를 세워버립니다. 끝. 지금 개뿔. 이 상태 보니까 끝을 넘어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계속. 나도 이런 경우 처음이긴 한데. 야, 저기 어떻게 가? 저기는 저 아래, 어, 보스가 잡혀있네. 저 위쪽 따로 나오는 길이. 아, 이게 출구? 내가 이쪽으로 나왔고, 근데 저기는 저기 위쪽으로 들어가서 나오는 거네, 그러면? 야, 저 위쪽 어떻게 가? 딱 설명해, 새끼야. 어떻게 가? 어떻게 가? 위쪽 어떻게 가는데? 위쪽 어떻게 가는데? 위쪽 가는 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어, 빨리 설명해. 해명해. 위쪽 가는 길이 있어요. 위쪽으로 갈 거 아니야. 이는 뭐였더라? 이거 원래 못 들어갔는데, 그지? 미쳤다, 진짜 멋있다. 하나의 장관이지 않습니까? 이 이후로 찾아오는 곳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부터 뭐 쟤는 관심 없고, 솔직히. 어, 키를 주네요. 이제 키로 들어가는 곳, 그런 곳들이 열렸어요.
저 왼쪽 아래도 있지 않나? 어? 열렸고. 아, 이거는 그 모은 거 열린 거고. 아, 이 새끼야. 길막. 아! 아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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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케이! 들어 올려, 새끼야. 피 한 칸으로 남겨진 승리. 음. 음? 길도 생겼습니다. 피난카지만. 다른 길에 스킬 북 같은 거 안 줄라나? 그런 건 없네요. 그냥 여기 오는 거네. 그죠? 잠깐 이거 먹고. 자, 그리고 빼주고요. 자, 여기서 내가 어떻게 왔냐? 그렇지. 아, 여기 떨어지면 어... 여기도 하나 길이 있지 않았나? 길인가? 아, 다 모아야 되냐, 설마? 저긴 아직 멀었고, 여기는 뭐였지? 겁쟁이 숨은 데인가? 아하이. 그래, 알았어. 뭐 별다를 거 없으면 됐어. 나도 너한테 관심 딱히 없다고. 아이, 새끼가. 아니. 지송. 애겨버려서. 그 다음 저기도 먹었고, 요 아래 이거 어? 어떻게 먹은 거야? 아래쪽에 뭐 비밀길이라도 있노?
어, 여기 피가 있네? 내가 채우고 갑시다. 근데 뭐 더 할 건 없고요. 일단 돌아갑시다. 돌아가서 뭐 할 게 있나? 저 가운데 왜 뭐가 생겼는지 보겠습니다.